정말 죄송합니다. 오늘 우리 작비가 가만히 보니까 이놈이 구독자 50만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이벤트를 하지 않았더라고요. 제가 그걸 보면서 정말 여러분께 사죄를 드리는 마음으로 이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래서 제가 작비 대신 이 이벤트를 공지하려고 합니다. 이벤트를 공지하려고 합니다.
어? 뭐야?
잘했죠? 잘했죠? 다시 죄송합니다. 그 말은 취소. 그래서 오늘 이벤트를 공지하는데 물론 공지는 제가 하지만 계산은 전부 작비가 하는 걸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제가 애들한테 물어봤어요. 무엇이 가장 너희를 갖고 싶은 거냐? 그랬더니 문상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문상 5,000원짜리를 자그마치 200장! 몇 장? 200장! 하고 그것이 다가 아니죠? 하나 더 구글 이벤트 카드? 구글 기프트 카드 10,000원짜리를 100장 이벤트를 하겠습니다. 200만원 작비가 계산하는 걸로 하고 제가 공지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앞으로도 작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우리 베지바 여러분들 우리 작비가 살 빼는 거 지금 노력하고 있어요. 제가 봤어요. 노력하고 있으니까 잘 믿어주시고 제가 엄마로서 작비를 끝까지 쳐다보면서 다이어트 하는지 안 하는지 매일매일 감시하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살 안 빼면 끼. 여러분 정말 사랑하고 감사하고 늘 건강하시고 사랑해요. 바이.
네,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저희 엄마가 이런 영상을 카톡으로 갑자기 무턱대고 보시는셨네요. <laughs> 네, 그래서 겸사겸사해서 이렇게 이벤트를 하려고 합니다. 늘 그렇듯이 구독과 알람 설정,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당첨자 발표는 6월 1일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6월 1일 날에 할 거니까 오늘부터 6월 1일까지 올라간 영상 중에 아무 영상이나 댓글 달아주시면 되시고 댓글 다실 때 꼭 이메일 꼭 적으셔야 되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그러면 문화 이벤트장 구글 기프트카드 100장 이벤트 스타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산은 내가 해야죠. 이런 이벤트를 기획해주신 저희 엄마 사랑합니다.
작비 채널 구독, 작비 채널 구독, 구독과 좋아요, 작비 채널 구독, 작비 채널 구독.